눈치게임을 피자 어. 습니다 피자나 아, 아, 아. 소윤이는 막귀예요 제가 사후정이었어요 별명이 잘안 들려가지고 나는 귀 진짜 안 좋아 나는 그래서 한두번 정도 말해줘야 돼 나는 세번 정도 말해줘야 돼서 얘랑 나랑 대화할 땐 서로 뭐라고? 뭐라고? 둘다 얘기하다가 소통이 안 돼서 아 됐어 아 됐어 말 그만해 그만해 한 번에 아, 네, 세 가지 노래가 나오는 거게 어떤 노래들어있는지는추는 거지. 맞는수 있을 것 같아. 구는이 아... 친구는 이 친구는 가지... 가지는뭐저는이 o t 는이후로끊이거든요 h o 구요 네. 90년대 노래면 다맞친수 있습니다 는이친 <laughs> <난> 모르겠어. 구는이친구 <laughs> 모르겠어. <laughs> 이거 있잖아 요즘 노래 I'm so hot. <laughs> Baby one more time. 그거죠? 내 네, 네, 좋아하는 노래. 삐리빠빠 삐리빠빠 이렇게. 아아아아 아. 이렇게. 아아아 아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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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 <두> 안으로 왔다 요다야 이거? 아니야. 우와, 아, 우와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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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BTS 아. 아이돌 아이돌 아이돌. 그래서 아이돌이 잘다 어. 아어하냐 죄송해요. 전하지 못한 진심 되게 좋아하나는 아. <laughs> 뭐야? 하나는 안 들리는데? 아. 어. 아. 정답. 쉬었다 가자. <laughs> 그거 안아쉬었다가자 이거 아닙니까? 내 노랜데 내가 못 맞춰. 이제 진짜 봉준이에게. 그래. 어, 어 이제 진짜 정신 차려야 돼. 각자 하나씩만 기억해. 그냥 단어만 단어만 들리는 단어만. 오케이. 이게 무슨 소리야? 와 어떻게 맞지 이거를? 그러니까 사이다 사이다 이러거든. 어그 난난 어. 사이다, 사이다 사이다. 그리고 아이유 노래도 있었던 것 같아. 아 아이유 목소리인가? 그치 그치. 저요? <laughs> 주무시는 <쉬는> 거 알죠? 저 <laughs> 이거 어? <laughs> 그 백색소음 아니거든요? 약간 <laughs> 백색소음 같아서 지금 잡는 것 같은데. 어. 어. 어 깜빡 <laughs> 여자친구 혜야. 어그 다음에. 아니 구멍 밖에 안 들려? 무슨 대원장 파티야? 무슨 소리인지 하나도 모르겠어 한번더 들어야 될것 같아 조좀만 기다려 난세번다 들어도 모르겠는데 잘 틀어줘요 <laughs> 진짜 하나도 안 들려 그냥 음. 진짜 정신이 없어. 잠깐만 <laughs> <laughs> 귀지 좀 먼저 파볼까? 뭐그그 노래, 그, 그 노래... 아, 또, 잠깐만 <laughs> 귀지 왜내 입에다 넣어요? <laughs> 너가 곡을 어, 많이 알고 내가 이제 어, 음을 잘 들을 수 있으니까 둘이서 한번 일심동체 같애 보자. <laughs> 잠깐만, 잠깐만, 잠깐만. 그 해야 해야 그거 의미 뭐야? 해야. 저기 해야 해야 오이래. 아 그래 오케이. 잠깐만, 잠깐만, 잠깐만. 해야라고? 어? 해야? 아깐만 잠깐만 잠깐만 아 집중 안 된다고 아니 옆에 왜 이렇게 시끄럽게 해요 집중을 하나도 안 들리잖아 맞아 뭐 하시는 거예요 지금 뭐만 듣고 있는데 듣기 평가하고 있는데 숨을 왜 이렇게 크게 져 수능 볼때 옆에서 누가 그렇게 펜 소리 나면 열받아 안 열받아 다시 처음부터 틀어요 열받기 전 빨리 아, 진짜 못 듣겠어요 <laughs> 아니, 몰랐어, 몰랐어. 아 진짜 모르겠다 아, 막 <laughs> 모르겠어요 아 모르겠어 나나나나나나나 하어 그거랑 나나나나 이상해 이거야 이상해 이거 여자친구 해야해야 놀아줘 카레. 카레 카레 얀시대얀시대 얀시대. 아이유 노래랑 놀아줘 음두 개밖에 못맞추겠습니다나나 아. 나 지금 너무 궁금해 지금 어, 뭔데 뭔데 말해봐봐 <laughs> Hey ya, hey ya. 봄바람이 이 노래가 있었다고? <laughs> 아뭐 어디서 났어? 이랬어. 아, 이러긴 했어 안다. <laughs> 너 많이 부르는 어. 노래잖아. 이이뻥아줘 그래. 노래네. 저 새끼들이 녹음했나보네. 진수영 바보 멍청이래. 바보, 바보 멍청이. 아니, 이 노래였구나. 너가 녹음했지? 아니야, 나 아니야. 야이 <laughs> 어? 근 네. 작사 잘했다 너 누가 우리 욕하 몰라? 나는 누가 내 욕해도 귀가... <laughs> 막기다 그냥 둘다 막기 <laughs> 아 그래서 내 귀가 간지없구나 계속 귓밥귓밥하잖아요 그러니까. 귀가 간질어서. 욕 하나 해가지고. 그러니까. 보니까 그러니까 내 욕하고 있었네. 그러니까 계속 그냥 계속 지금 우리는 우리 욕을 지금 한네 번인가 들다섯 번 들는 거지 아니 안 들리는 거예요 그럼. 아, 우리는 그렇게 생각해서 들리시는 거 아니에요? 나는 그렇게 나를 바보 멍라고 생각하지 않아. 한 수명이 한2 0년 늘었네. <laughs> 근데 여기서 팩트가 있습니다. 뭔데? 귀여운 척이 아니라 귀여운 겁니다. 기라지워 네가잖아 어, 그몇 예 살? 에이. 세 살?